네, 안녕하십니까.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return 서비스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Crime, 범죄죠. 예, 반환 서비스인데 아마 로마 유적을 뭐 훔쳐갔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하고 동사 한번 끊어볼게요. 자, anonymous woman이죠. 자, anonymous, 자, onym. On이란 말은 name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name, 이름. 그리고 이 un은 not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름이 없다. 즉 무명이 되겠죠. 무명. 예, 어떤 그 익명이죠. 어떤 anonymous woman이 메일을 보냈죠. A piece of marble입니다. 그 조각이죠. A piece of marble, 대리석 조각이죠. Back to Rome National Roma Museum에 11월에 그 로마 National 국립박물관에 이제 보냈다는 것입니다. 어떤 한 조각의 그 marble을, 대리석을. 그러면서 이제 apologizing, 사과했다는 것이죠. Apologize, 이음절이네요. Apologize, 사과했다. 분사구문이 되겠죠? 주술, 컴마, ing. 타임지 계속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주술, 컴마, ing. 자, apologize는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 for가 왔네요. 자, 뭐에 대해서 사과를 했습니까? Being an American A 땡땡 hole이다. <laughs> 참 재밌죠. 원래 이제 욕이죠. S hole이다 하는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 개자식 정도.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SOB죠. SOB. Son of Bitch죠. SOB라고 하죠. Son of Bitch. 그래서 SO인데 이 S를 이렇게 안 하고 XX로 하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지면에 이제 SS를 뺀 거네요. 그러니까 이 American asshole, 즉 개자식 정도, 이 미국인 개자식에 대해 된 거에 대해서 사과했다는 얘기죠. By taking it from, 자, 그걸 어떻게 취했습니까? Take it from ancient site죠. 아주 고대 유적이죠. 이 로마가 가보시면 로마의 이 포로 로마놈이라는 유명한 관광지 아닙니까? 여기에서 이제 일종의 이곳은 이제 포로 로마놈이라는 뜻은 이제 공개 토론장이다 이런 뜻이에요. 로마 말로. 그걸 이제 포로 로마노라고 하는데요. 예. Here more regretful thieves. 후회하는 도둑들의 이야기가 더 세 개나 있는데 하나만 더 해볼게요. 로마 ruins. Ruin하면 이제 폐허, 잔해란 뜻이죠. 자, 여기 보면 artifact란 말 나와 있어요. Artifact 같은 뜻입니다. 잔해, 뭐 유해 이런 뜻이에요. 자, a Canadian tourist returned five artifacts to the archaeological park of Pompeii in October. 자, 10월 달에는요, 폼페이 전체가 고고학 박물관이잖아요. 묻혀버린 곳이니까. 자, archaeology, 고고학적인 공원이죠. 요거에 이제 다섯 개의 artifact를 반환했다는 얘기가 나와요.
자, 역시 saying 뭐라고 말했습니까? 분사구문. She had stolen them. 자, 2005년도에 훔쳤답니다. 폼페이에서 유적들 5개를. 그녀는 또 첨가하기를 she had also had had bad luck ever since. 그 이후로 아주 불행이 있어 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didn't want to pass the curse to the family. 저주를 이제 그 가족들에게 패스하기 원치 않았기 때문에 반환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네요. 이 포로 로마놈에 있는 그 tourist들이 가끔씩 여기 돌이 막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걸 가져가라 봅니다. Tourists return stolen Roman ruins. 똑같은 이야기죠. 잔해를 이제 훔쳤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apologize for의 idiom입니다. 뭐뭇에 대해서 사과하다. American A 땡땡 hole, 예, American 이 돌대가리들 된 거에 대해서 사과를 했다. 이런 기사가 또 실려 있네요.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돌을 가져가서 반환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 애인한테 여기 사랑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애인한테 준 건가 봐요. A woman return an ancient fragment. Fragment 조각이죠. 이 고대 조각 돌덩어리를 반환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apparently 확실히 stole from Rome. 자, 2017년에 훔쳤다는 것이 나와 있네요. 자, 실제 로마에 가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이 도로, 이곳이 이제 소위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미국, 로마에 갔을 때 워낙 그 고대 유적이 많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하철 노선도 두 개밖에 없다는 것이죠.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로마의 지하철, 우리 서울은 뭐 벌써 10호, 12 이렇게 많잖아요. 근데 로마는 땅을 못 팝니다. 그래서 지하철 노선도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광장에 가보시면 이제 콜로세움이 여기 있죠. 지금 콜로세움 있고요. 여기에 들어오면 이제 지금은 아마 입장료를 내는 것 같아요. 전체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당시 10년 전에 갔을 때는 입장료가 없었어요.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녔는데 지금은 여기가 입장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이 길이 뭐냐면 일종의 이제 그 로마의 그 쉽게 말하면 뭐 전차 부대들이 여기를 이제 행진하기도 하고 뭐 장례 행렬 또 뭐 주로 이제 개선이죠. 그래서 여기 개선문이 티투스의 개선문도 있고 그러잖아요. 되게 이제 개선 행렬이라든가 또는 공개 토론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개 토론회를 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포럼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포로 로마노, 포럼, 공개 토론회 하는 장소, 포럼 한다고 하죠. 포럼. 요즘에 소통의 장이 되겠죠. 그래서 일종의 여기가 이제 소통의 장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서울시청 생각하시면 돼요. 서울시청 앞 광장, 서울시청 광장. 지금으로 말하면 서울시청 광장이 바로 그 당시에 로마의 핵심적인 것이었죠. 자, 근데 이것이 또 왜 유명했냐면 여기가 이제 잠시 후에 제가 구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구글 지도를 보시기 전에 이곳이 이제 그 Capitol, 영어에서 이제 Capitol이라고 하시죠. 영어의 Capitol, 수도란 뜻이잖아요. 수도, 캡, 머리, 수도. 여기서 이제 7개의 그 수도가 시작됐다고 하죠. 이걸 이제 깜피돌리오라고 합니다. 이탈리아 말로 Capitol이 여기서 어원이 됐죠. 깜피돌리아 언덕, 로마의 7개의 언덕에서 로마가 이제 시작됐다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하도 사람들이 없으니까 일종의 이제 대피소라고 하죠. 영어의 이제 어원이 여기서 나왔죠. Asylum, 대피소, 또는 이제 난민들 수용소 뭐 이런 뜻인데요. 대피소, 수용소, 그게 asylum인데, 이 깜피돌리아 언덕에 이제 asylum, 이탈리아 말로 asylum, 영어로는 asylum, 어떤 성역이죠. 일종의 성역을 만들어 놨다는 거죠. 성역. 그래서 성역을 만들어서 이제 외부에서 피신해 온 어떤 도망자들이 또는 범죄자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런 걸 볼 때 로마가 굉장히 관용적이다, 포용적이다, 또 화해의 어떤 그런 정책을 취한 게 아니고 워낙 인구가 없으니까 범죄인들까지도 받아들였다, 이런 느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식도 많이 낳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인구가 워낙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로마의 그 로물루스의 그 추종자들, 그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랐다는 그 로물루스의 추종자들 중에 여자가 없었다는 거 하죠. 그래서 이제 이 그 묘수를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축제를 열죠. 축제를 열어가지고 로마 주변에 사는 이 사비니 족의 여인들, 이 부족 사람들을 이제 초대를 합니다. 그런데 단서가 반드시 여동생들, 딸들을 데려와라, 이렇게 신신당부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사비니족의 왕, 그 왕이 이제 축제에 가가지고 자기 백성을 데리고 참석을 했는데, 이제 잔치니까 술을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다 이 자고 있을 때 이 로마의 장정들이 여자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 여자들을 다 납치해서 이제 그 여자들을 이제 남자들 쫓아내고 이 납치된 사비니 여인들을 이제 짝이 됐다는 것이죠. 로마의 군대들의. 그래가지고 이제 괘씸죄로 이제 나중에 몇 년 지난 뒤에 쳐들어왔더니 지금 상황을 이제 다비드라는 그 프랑스 궁정 화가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건데, 즉 그 나폴레옹의 그 선전 도구잖아요. 이 그림이 뭘 의미하겠어요? 아까 말했죠. 화해, 관용, 포용. 나폴레옹이 이제 이런 화해 정책을 로마에서 배워서 취할 것이다 라고 혁명을 좀 합당화하고 정당화하는 그런 시그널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왜 여기서 보면 아들을 이렇게 애들을 이렇게 하고 있냐면 로마의 아들이면서 또 사비니의 그 친정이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죽일 수가 없는 거죠. 왜? 죽이게 되면 과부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고아가 되겠고, 이런 기구한 운명에 처한 아주 독특한 그림이 바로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사비니 여인들이라는 그림이 되겠어요.
자, 로마인들이 관대하다. 그래서 이런 걸 강조하기 위한 이런 그림이 되겠고, 네, 그리고 이제 로마가 이제 사비니아의 이런 그 여자들을 취하면서 점점 다민족 국가로, 다민족 국가. 결국은 그 강대국이라는 것은 다민족 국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포용 정책. 이렇게 첫 발을 내딘 그런 굉장히 그림이 의미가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로마에 가보시면 콜로세움이 있고요. 이 콜로세움이 아까 말했던 티투스 개선문이 있고요. 그러니까 로마의 포럼이 여기 있다고 그랬죠. 포럼 바로 뒤에가 시청입니다. 로마 시청 있죠. 언덕에. 그러니까 이 지역 전체가 아까 말한 언덕이라고 그랬고, 이 언덕이 이제 로마의 시발점이 되겠고, 이 앞에 이제 전차 경기장이 있어요. 로마가 언덕에 있으니까 여기 귀족들이 여기서 전차 경기를 이제 관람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콜로세움이 이제 기원 후에 번성하게 되는 거죠. 번성하면서 포로 로마롬에 이제 사람이 모이지 않았다. 그래서 퇴색하게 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로마의 그 소통의 장이었으며, 이곳이 소통의 장이었으며, 정치인이 뭐 정치 연설을 했고, 또 법관은 법을 집행하고, 그래서 모든 지금으로 말하면 서울시청의 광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보면 굉장히 공공 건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공공 건물들, 이걸 영어로 이제 바실리카라고 합니다. 바실리카. 종교적인 그런 건물도 있지만 공적인 건물, 공공 건물 이런 것을 이제 바실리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참고로 다목적 공공 건물, 다목적 공공 건물을 뭐라고 한다? 바실리카란 말을 씁니다. 이 바실리카란 말이 잘 나와요. 꼭 한번 알아놓으세요. 바실리카. 교회가 될 수도 있고 공공 어떤 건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 경제, 정치, 행정, 사법의 어떤 중심지가 되었던 로마, 그런 뜻이 있고요. 참고로 이제 로마에 가시면 이 SPQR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SPQR이라는 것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런 그 하수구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공공 건물에 SPQR 뭐가 써 있습니다. 로마의 그 젖을 먹고 자랐다는 그 신화가 있잖아요. 이 약자는 Senate, 그러니까 For People of Rome, 그죠? 국민이죠. 로마의 국민들과 Senate, 의회, 이게 원로원이라고 하죠. 원로원과 시민 여러분이라는 의미가 된다. 그러니까 로마의 어떤 시민의 대표격인 민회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고, 또 귀족이나 사회 지도층인 로마 원로원, 평민, 원로원과 평민의 대표기관인 민회의 끊임없는 견제와 협의로 로마 제국이 500년 이상을 번성하였다.
그 대표적인 이념의 출발이 된다. 그래서 SPQR이 굉장한 자존심입니다. 굉장히 프라이드가 있다는 거죠, 이것이. 그래서 지금도 로마에 가보시면 이런 SPQR의 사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영화 글래디에이터에 보시면 막시무스가 이 팔에 자기가 이 SPQR이라는 이 사인을 지우는 장면이 있어요. 영화 한 50분에서 한 1시간 정도 지난 그 정도에 보면 그 글래디에이터가 이제 되기 전에 이 뭐야 그 돌로 여기를 막 뭉개죠. SPQR을 지웁니다. 장군의 그런 사인을. 왜냐하면 이제 글래디에이터라는 천민이 됐기 때문에 이 SPQR이 의미가 없는 거죠. 명예로운 그런 로마 사람이란 것을 의미가 없어지다 보니까 그 지우는 장면이 나와요.